안녕하십니까 구독자님. 오늘은 9월 14일 당직 쓰고 집 가까운 데서 맥주 한잔 먹으면서 주저리주저리 얘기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재웅 씨와 함께 가까운 맥주집이나 고깃집 찾아가고 있습니다. 안 계시나? 문을 잠궈 놓으셨어요? 아, 문을 잠근 게 아니에요?
국밥밖에 안 되는데?
아, 그래요? 그거 먹으려 했죠. 그거 뭐야? 두루치기.
국밥밖에 안 되는데?
국밥? 국밥만 먹죠, 뭐. 국밥. 맥주 한잔 먹고. 안주 나오면 먹으면서. 자, 음식 나왔습니다. 밥 먹으면서, 어우, 특이해서 양이 많네요. 어우.
그럼 웬일로 뚝 드세요? 원래 많이 못 드시잖아요.
저?
네.
그냥 한번 시켜봤어요. 한번 시켜봤어요.
일주일에 세네 번? 세네 번은 꼭 드시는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이렇게 오늘 이렇게 국밥을 먹는 이유가, 지난주에 좀 힘든 일을 제가 이렇게 영업을 오래 하면서 희한한 경우를 세 번 했어요. 희한한 경우. 첫째는 소개로 해가지고 평택을 내려갔어요. 평택을. 우리 재영 씨도 같이 갔지만, 근데 차가 이제 25년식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빨리 잡아놔야 되는데 계약을 되게 미루는 거예요. 차가 귀하니까 일단 계약을 하시고 취소하시더라도 뭐 환불은 되니까. 근데 재영 씨도 알지만 내가 계약금 넣으라고 한 5번을 했는데 안 넣는 거야. 그럼 무슨 말이야?
계약 안 한다는
안 한다는 거야. 그냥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냥 안 한다고 하면 되는데 통화할 때는 한대. 그 계약금 안 넣어. 지치냐 안 지치냐?
지죠.
지치잖아. 그래서 저도 이제 빨리 지내야 되기 때문에 전화를 연속적으로 했어요. 그랬더니 안 받더라고요. 그러면서 문자로 집안 사정일 때문에 못 사겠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좀 원활한 통화를 좀 원하거든요. 원활한 통화. 그래서 평택까지 직접 갔다 왔거든요. 평택 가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하는데 이상하게 이번에 계속 알잖아. 차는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데 이런 건 없었는데 안 된 거지. 그리고 또 두 번째가 주말에 오셨어. 다른 데를 갔다 오셨더라고. 이왕이면은 한성에서 사고 싶다고 해서 잘 처리해드렸어. 저 월요일에 전화 왔어. 목요일에 온다고. 오는 건 뭐야?
마음에 들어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렸지. 분당에서 서울까지 오면 너 같으면 어떻게 되냐? 계약하러 온 거 아니야? 근데 오는 중간에 다른 영업사에 전화했대. 뭘 해주기로 했대. 그래서 어떻게라도 잘해드리겠다. 한 1시간 반을 또 상담을 해드렸어. 다음날 문자가 왔어. 뭐라고 왔겠어? 동네에서 사시겠다 이거야. 근데 물어봤어. 거기서 사시냐? 그때 대답이 뭐였는지 알아?
조건이 더 좋다.
아, 조건적인 거는 동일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내가 너무 바빠 보인대.
나는 사후 관리를 하잖냐. 바쁘냐 안 바쁘냐. 너도 알지만 내가 사무실 직원 좀 뽑아가지고 자기 돈 주고 직원 뽑아서 하는 사람 없어. 왜 없겠어? 고정비용이 드니까. 5명이면 돈이 얼마야. 영업사원은 하는 거에 대한 뭐 수당이 조금 나오지만 5명이 고정비용을 내면서 영업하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누구밖에 없어? 나밖에 없어. 사람 하나 쓰는 것도 엄청난 인건비야. 근데 인건비를 써서 차를 파는 게 아니라 뭐를 해? 고객 관리하잖아. 그건 엄청난 거야. 응? 그러니까 그분은 나한테 바쁘다고. 근데 그런 경우가 거의 몇 년 만에 처음 나온 것 같아요. 왜냐면 영상 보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한성자동차 상무예요. 그리고 또 판매왕을 하니까 고객 입장에서는 더 관리를 원하지. 차가 나가면 AS 터지면 누가 전화 받아?
상무님.
내가 받잖아. 바쁘지. 그러니까 그 사람도 동네에서 산대. 기분이 별로 안 좋지. 왜 안 좋아? 나 영업 스타일을 오해하니까. 응? 내가 상담할 때 다른 사람 상담을 하겠냐? 전화 AS만 받지. 어쩔 수가 없지. 내가 A라는 사람을 상담하는데 B라는 사람을 상담할 수 없잖아. 근데 이게 오해하는 사람들이 생겨. 그리고 또 한 대 날라갔어. 두 대 날라갔지. 세 번째, GLC를 사는데 법인 번호가 싫으시대. GLC는 구청에 과표가 낮게 돼 있어서 법인 번호가 안 나와. 근데 그분은 아니라 이거야. 계약은 너무 쉽게 했어. 근데 자꾸 그거 가지고 트러블을 잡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해하기 쉽게 잘 말씀을 드렸지. 근데 결국 해약했어. 자기 주장이 엄청 세죠. 근데 나는 전문가잖아. 구독자님, 저는 전문가예요. 저 27년 세일즈 전문가예요. 제가 딴 거는 못해도 그런 세일즈에 대한 그거는 제가 다 물어보고 하는 거 아니에요, 다. 근데 끝까지 나 안 믿어. 해약해달라. 근데 해약 기분 되게 안 좋잖아. 왜? 내가 정확히 말해줬는데 안 믿어. 그러면은 왜 나를 만나서 상담을 해? 내가 정확히 전달하면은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끝까지 안 말아. 그러더니 어제 문자 와서 밤에 해약해달라고. 기분 좋아 안 좋아? 나한테 차를 사는 사람은 나한테 의지하려는 거 아니야? 그럼 나도 정확히 알아보고 하는데 끝까지 아니래. 또 해약했어. 이번 달에 해약을 몇 개 했어? 3개인데 물론 계약 안 한 것도 이제 두 건은 계약 안 했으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왜? 요새는 영업사원 말을 잘 안 믿나? 그래서 요새 너무 힘들어 영업하기가. 그리고 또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니까 이 영상도 안 보고. 제가 지금 영업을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요, 전국 1등도 영업을 하고 있는데 1등 아닌 사람들이 책 쓰고 강의 다니고 너무 많아요. 나는 상담도 내가 다 해. AS 내가 다 잡아드려. 관리도 내가 다 해야 돼. 근데 전국 1등이 강의를 안 다니니까 1등 아닌 사람들이 그 자리를 선점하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정확하게 고쳐야지. 그지? 내 자리를 찾아가야지. 제가 백날 1등이라고 떠들어도 1등인 사람이 1등이라고 떠들면은 안 믿어. 구독자님들한테 약속드리는 거는 저는 막강한 서포터 직원을 데리고 있고요. 서포터 직원이 출고 관련 고객 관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고객 관리에 신경 쓰겠습니다. 남들은 내가 모르지만 영업하다 힘들면 양주 먹으러 다녀. 왜? 아니, 돈을 버니까. 근데 나는 못 먹어.
왜? 돈이 없는 게 아니라 간단하게 먹고 또 내일 일해야지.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뭐하냐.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어. 왜냐면 나한테 잘해주는 고객님도 많기 때문에 딱 맥주 한 병 먹고 집에 가서 이번 주 반성 한번 하고 또 일하고, 구독자님도 많이 도와주세요. 꼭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난주 세 건이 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실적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힘들었는데 뭐 항상 전국 1등이니까요. 우리 재웅 씨랑 해서 좋은 쪽으로 해가지고 풀고, 또 항상 지켜봐 주시는 모든 분께 열심히 사는 모습 보여주고, 제가 이제 강의 쪽이라 집필에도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좀 너무 숨겨진 1등이라고 그러나요? 이것 때문에 조금 힘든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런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제가 우연히 오늘 봤더니 유명한 팝스타 마이클 잭슨이 이제 돌아가신 때가 딱 내 나이 때더라고요. 17년 전에 2009년에 돌아가셨더라고. 모든 사람이 기억에 남아있는데 나는 똑같이 27년 정도 일을 하면서도 아직도 그냥 일을 한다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 그만큼 또 책임감을 갖고, 그래서 오늘도 영상을 찍으러 왔고, 구독자님께 최선을 다해서 내일부터는 저도 열심히 살고 저한테 차를 사신 분도 행복할 수 있게 정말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자님 이제 밥 먹고 들어갑니다. 일요일날 전화 되게 많이 오는 거 알아요? 왜 많이 오냐면요, 주말에 뭐 차에 문제가 발생하면 전화가 많이 오거든요. 저는 그 전화 다 받습니다. 그래서 1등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많이 힘들죠. 왜 힘들 것 같아요? 사생활이 없으니까. 그리고 그런 전화를 하시는 분들은 약간 명쾌한 대답을 요구하는데, 주말에는 알지만 뭐 엔진 경고등이 들어왔다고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잖아. 그죠?
서비스 센터 주말에
안 하잖아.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도 좀 많이 힘들고, 국밥 한 그릇 먹고 집에 가서 업무 잔업 좀 하고, 그리고 또 내일 출근하고 1등을 위해서.
올해도 1등을 향해.
1등은 뭐 따는 당상이고, 내일부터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